텐아시아는 김수경 기자, 승리, 사진 제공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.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칠 일 공식 블로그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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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닷 이그라이프 닷컴을 통해 승리의 첫 번째 솔로 앨범 서브 타이틀곡 Where R U From 티저 포스터를 공개했다. 이번 티저에서 단연 눈에 띄는 부분은 위너 송민호가 피처링에 참여했다는 점이다. 승리의 메인 타이틀곡 새 셀 테니는 대중이 쉽게 예상하지 못했던 새롭고 신선한 느낌의 곡이라면 서브 타이틀곡 Where R U From은 승리의 애칭인 승츠비와 잘 어울리는 신나는 댄스 파티곡이다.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요즘 와이지 가수들이 단일 타이틀곡으로 결정하고 뮤직비디오도 한편으로 집중했다. 반면 승리의 경우 데뷔 후 처음 발표하는 정규 앨범인 만큼 서브 타이틀곡까지 뮤직비디오를 제작하게 됐다. 며 Where R U F R O M 뮤직비디오에는 피처링에 참여한 송민호가 함께 출연할 예정이며 첫 방송도 함께 설 수 있도록 일정을 조정 중이다. 라고 밝혔다. Where R U From 작사는 승리와 송민호가 공동으로 참여했으며 작곡은 승리와 퓨처바운스가 같이 이름을 올렸다. 앞서 공개한 승리의 이번 신보 타이틀곡 새 셀 테니 일, 이, 삼는 히트메이커 테디가 프로듀싱하고 승리가 작사와 작곡에 참여했다. 승리와 테디가 호흡을 맞춘 것 역시 이번이 처음이다. 승리는 오는 이십 일 첫 솔로 정규 앨범 The Great SEUNGRI로 컴백하는 데 이어 팔월 사일에서 오일 오후 여섯 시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첫 단독 콘서트 SEUNGRI 이천십팔 First Solo Tour The Great SEUNGRI in Seoul 엑스 비씨 카드를 시작으로 투어에 나선다. 김수경 기자 케이에스케이 골뱅이 테나시아 점 씨오 점 케이알 텐아시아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.